여러분 혹시 그 반쪽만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? 그럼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이 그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? 첫 번째는 이거예요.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만나는 상황들 속에서 복을 누릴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려갈 수 있는 기초를 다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잊지 마셔야 됩니다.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. 두 번째 따라합니다. 예수 믿는 우리에게 성품이 중요합니다. 예수 믿고 나서 복을 얻는 삶을 살아가려면 성품이 매우 중요합니다. 내가 하나님 안에서 성품이 바뀌어가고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. 예수 믿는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아까 그 성품이 연결되어서 성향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. 감사하는 성향의 사람. 하나님 내 성품을 바꿔주십시오. 하나님 내 성향을 바꿔주십시오.